그래서 요거에 대한 응용 어 하나를 내볼게요. 어, 에프엑스가 탄젠트 x야. 그리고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이분의 파이 사이 범위를 만족해. 이 에프엑스 탄젠트 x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자. 지엑스일 때 지에이 플러스 지비는 뭐가 됩니까? 라고 할 때 뭐가 될까? 뭐가 될까? 이게 뭐가 될까? 역함수잖아. 그지? 역함수야. 그러면 에이비 함수값의 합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얘는 이 탄젠트 x에 대한 뭐다? 합을 뜻하는 거야. 이게 잘 바꾸면은 얘가 여기 x야. 얘가 요 x야. 각이라고. 되겠니? 두 각의 합에 대한 문제야 라고 보면 돼. 그래서 합에 대한 문제니까 뭐 하면 돼? 각의 합 공식 뭐야? 일마 탄탄분의 탄풀탄이지. 그래서 에이비를 이용해서 일마 탄탄분의 탄풀탄 해서 구하는 겁니다. 유형 문제라고 그랬어. 외워서 푸세요. <clears throat> 사인, 코사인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 말고 사인, 코사인으로 나올 때는 역함수 성질 그대로 풀면 돼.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만약 이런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지에이 하고 지비의 뭐 합이 나오면 얘네들에서 얘는 그냥 A로 얘는 B로 치환해서 풀면 돼. 근데 탄젠트는 외워. 외워. 꼭 외워서 풀어. 그래 뭐 이거 예시 한번 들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clears throat> 자, 역함수 지엑스를 가지고 푸는데 지엑스에 대하여 지 이분의 일 플러스 지 삼분의 일은 얼마입니까? 라고 나왔어. 얼마일까 이거?
어떻게 돼? G 안에 뭐라고? 일, 두 각의 각 합이야. 탄젠트 각합 공식 쓰는 거라고 했어. 일마 탄탄분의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분의 탄풀탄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해서 얘는 G 얼마가 되는 거야? 육분의 오. 얘는 육분의 오. 어? 얘가 지 일이 됐어. 됐니? 그럼 이 지 일의 값이 얼만데 했어? 얼마일까? 역함수지? 맞아? 탄젠트 여기를 뭐 세타라고 두면 탄젠트 세타가 일이라는 뜻이잖아. 얘가. 맞니? F 세타가 일이다. G가 역함수니까 지 일이 세타다. 역함수인 F 함수에서는 어떻게 돼? F 세타가 일이다. 맞아? 탄젠트 세타가 일이다. 그럼 탄젠트 세타 일이니까 세타는 얼마? 어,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 따라서 얘는 얼마다? 답이 일이다. 오케이? 이렇게 푼 거야. 문제 나오나요? 네, 나와요. 나오니까 이 유형은 문제 외워서 푸신다고 생각하십시오.
우리 저번 주에 하신 했다고? 오늘 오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번.
나 학교 다니지도 않았는데.
조용히 해라. 현호 접선의 극한값은 어떻다고? 어, 현의 길이랑 호의 길이, 접선의 길이의 극한값은 같다고. 근사치기 때문에 그냥 수학 미적분에서는 같다고 계산을 하자라고 했었잖아. 그지? 자, 이게 무슨 말인데요? 한번 내가 볼 건데, 어, 여기서 뭐를 하나 해볼 거냐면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x분의 sin x를 증명을 해볼 거야. 이게 증명한다고요? 어, 증명해볼게. <clears throat> 자, 얘 증명 어떻게 하냐 하면 현호 접선 이용할 거니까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 이렇게. 그 다음에 변의 길이 제일 쉽게 여기를 일이라고 하자. 그 다음 이 각을 x라고 할게. 됐어? 그러면 자, 이렇게 끄면 이렇게 생긴 부채꼴에서 반지름 길이가 일인 부채꼴이야. 각이 x 라디안이야. 그럼 이 호의 길이 얼마니, 현성아? x지.
네.
여기가 이분의 아니지 삼분의 파이면 여기 뭐가 되지, 호의 길이? 삼분의 파이잖아.
아, 네.
맞아? 맞니? 그게 호도법의 정의였어.
그렇네요.
어. 자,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되니? 요 길이. 음. 요 길이.
어떻게
탄젠트 x지. 못 구하냐?
아,
어휴, 직각인데 여기? 어떻게 알긴 잘 알아야지.
네.
그러면 경훈아, 자, 이렇게 끄었어. 경훈아, 경훈아, 여기도 직각이야, 경훈아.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야?
저것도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피해서 도네, 경훈아.
아, 이렇게 있구나.
사인 x인가 알겠니?
네, 네.
이해됐니 이거? 도현이 알겠니? 알겠니? 얘 누군데? 얘 노란색 뭐야? 노란색 현이지. 하얀색 뭐야? 호지. 빨간색 뭐야?
접선.
그렇지. 쟤 똑똑하네. 현, 하얀색 호, 빨간색은 접선이야. 현호 접선 문제인데 셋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뭘 구할까요? 넓이 구해볼까요? 현에 대하여. 현을 이용하는 삼각형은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밖에 없어요. 여기 길이 일이야. <clears throat> 사인 x고 여기 직각이야. 여기 각은 x고. 자, 이거 넓이 어떻게 됩니까?
넓이요.
예. 넓이요.
이분의 영 곱하기 코사인 뭐
넓이요.
이분의 일 코사인 x 사인 x.
예? 뭐라고요?
이분의 일.
여기 코사인 x인 건 알잖아. 맞아. 넓이 어떻게 되어 있어? 이분의 일 코사인 x 사인 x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호가 있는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돼? 여기 x고 반지름 일, 여기 호의 길이 x야. 넓이 어떻게 되니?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맞아? 이 이분의 일 알엘이지. 그래서 뭐야 이거? 이분의 일 x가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접선 크게 있는 직각삼각형 여기 탄젠트 x x 일 뭐 필요 없잖아. 얘 넓이 얼마야? 이분의 일 뭐 탄젠트 x로 나와지죠. 밑변 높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얘네들 넓이의 크기를 비교하면 어느 게 제일 작아? <clears throat> 얘가 제일, 제일 작지? 현에 대한 거. 그래서 넓이가 대소 비교를 하면 이분의 일 코사인 x 사인 x 보다는 이분의 일 x 그거보다는 이분의 일 탄젠트 x가 된다라는 얘기죠. 됐니? 자, 그러면 얘는 어디서 나왔습니까? 현에서 나왔고, 얘 어디서 나왔어? 호에서 나왔고, 얘는 어디서 나왔다? 접선을 이용한 넓이잖아. 그지? 그럼 얘네들에 대해서 다 x가 영을 향해서 가면 어떻게 되는데? 다 영으로 수렴한다, 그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현이랑 호랑 접선의 크기가 같아진다. 계속 내가 강조하는 거야. 현호 접선 문제는 우리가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문제라는 소리야. 다 영으로 가는가 확인해 볼까? 자, 탄젠트 x는 뭐분의 뭐지?
사인 네? 사인 사인
자, 이거 이분의 일을 이제 다 뗄 거야. 이분의 일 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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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 sin x로 나누면 뭐 돼?
사인 코사인
코사인 x. 얘는 sin x분의 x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 sin x로 나누면 뭐가 돼?
사인 코사인 x 분의
그렇지. 코사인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맞나? 응.
맞아? 코사인 x 되나?
쟤네가 일로 가는데요.
어, 예.
네.
그래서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코사인 x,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사인 x분의 x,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코사인 x분의 일.
네?
얘 얼마?
일.
일. 얘 얼마? 일. 얘 못 구하잖아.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얘가 뭐가 돼?
일.
어, 얘가 일 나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sin x분의 x가 일이야 라는 얘기는 limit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x분의 sin x분의 일도 일이 돼. 즉 얘도 얼마다? 일이다라는 얘기지. 됐니? 뭔 말인지 알겠어? 증명이 까다로워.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오늘 시간도 남았고 해서 해준 겁니다.
양쪽을 그 근데 저거 샌드위치 공식 굳이 안 써도 일 아니에요?
아, 이거 공식 모르면 모르면 지금 증명하잖아.
아, 모르네요. 뭘 증명한대요? 아, 저거 증명하는
모르 이거 일이 되는 거 증명하잖아. <laughs> 모르는 상태라고 있는데 우리 외워서 하는 거지. 야, 당연히 일이죠. 어, 답답하네.
오케이, 인정.
어, 뭐야, 나 당황스러웠잖아. 증명하고 있었는데 이때까지. 아, 시원이 그랬구나. 어, 저 선생님 뭐하나. 뭐 당연한 걸 지금 얘기하고 있어. 이러면서 화를 내고 있었겠네. 야, 너 저거 나중에 증명을 만약에 소설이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거 안 했으면 지금 이거 설명 왜 해? 안 해도 되는 걸.
서술형 적었으면 틀렸네요.
겁나 섬세하게 해줬다, 섬세하게. 뭘 꼬라봐. <laughs> 적어야지 뭘 봐. 자, 그리고 아, 아, 이거 설마 모르겠나? 요 이제 칸이 요 정도 남았기 때문에. 자, 삼각비 계산할 때 쓰는 거 뭐 있었지? 공식이. 주기, 보각, 여각, 음각 공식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어? 주기는 뭐야? 사인 코사인의 주기가 얼마야?
파이.
어, 그래서 사인 세타 플러스 n 이엔 파이는 어떻게 돼?
야각이 뭐야? 몰라.
이엔 파이는 어떻게 돼? 뭐랑 같다? 어, 그냥 사인 세타랑 같다. n이 뭐인 거야? 정수인 거야. 되겠니?
네.
이 파이씩 더하거나 빼도 각에서 똑같아.
네.
사인은. 코사인도 어떻게 돼? 이엔 파이가 뭐가 된다? 똑같아.
네.
주기가 이 파이니까 주기만큼은 돌고 되돌리잖아. 근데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야?
파이.
어, 그래서 이 파이까지 할 필요 없이 뭐 하면 돼?
엠파이.
그렇지. n파이 하면 탄젠트 세타가 된다. 이게 주기를 이용한 공식이잖아. 기본인 거지. 그 다음에 보각은 뭔데? 보각이 뭐야, 보각? 보각 뭐지?
오.
각의 합이 파이가 되도록 만드는 걸 얘기하지. 이쪽 째려봐.
저요?
너요. 내가 네모에서 적어. 얘가 그냥 사인 네모로 같아지고, 그 다음에 뭘로 같아지는 거? 코사인도 같아지고 탄젠트도 같아지고. 자, 이때 각의 합이 얼마면, <clears throat> 이 네모 자리에 있는 각의 합이 얼마면? 파이면 둘이 같다고. 단 두 각의 합이 파이면 하나가 예각이면 하나 두 각이겠지. 맞아? 그럼 이사분면으로 넘어갔잖아. 자, 이사분면에서 누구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지. all 일사분면에서 예각일 때는 모두 다 플러스지만 이사분면 넘어가면 사인만 플러스야. 나머지 뭐 붙어야 돼? 마이너스 붙어야지 같은 거야.
네.
<clears throat> 아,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해버렸네. 여각이라는 것은 뭔데? 굉장히 쉬워 이것도. 각의 합이 이분의 파이 구십 도일 때 그냥 삼각비만 알아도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 두 개밖에 없잖아요. 사인을 방금 전에 했던 거야. 코사인이랑 같게 만들어지는 건 언제다? 둘이 같아지는 건 언젠데? 그 다음에 탄젠트가 탄젠트 역수인 코탄젠트랑 같아지는 것도 마찬가지야 라는 얘기야. 언제 이렇게 돼? 두 각이 뭐일 때? 합이 얼마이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면 둘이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됐니? 자, 아, 괜히 적었네. 이거 할 생각이 없었는데 원래. 음각은 어떻게 돼?
음각 내가 어떻게 외운다 그랬지? 음각은 x축에 대해서 일 사분면, 사 사분면 대칭이야. 사 사분면에서 누구만 플러스야?
코사인.
코사인만 플러스지. 그래서 음각은 내가 어떻게 배우라고? 코사인만 마이너스 기호인 얘를 가시라고 생각하고 가시를 어떻게 한다?
가시.
먹어 라고 했잖아.
어떻게? 고등어 가시 생각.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어떻게 돼?
베타 가시.
베타.
고등어 가시 배.
야, 우리 상식적으로 가시를 뱉지?
아.
맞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나와야 서로 같은 값이 돼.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의 사인 값 어떻게 돼? 부호가 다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온 거야. 코사인도 어떻게 되는 거야? 코사인 이상한 놈이야. 먹어. 그럼 탄젠트는 어떻게 되는 거야?
베타.
정상적인 아이야. 맞아. 베타. 이게 무슨 말인데? 사 사분면 각이고 일 사분면 각이야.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의 사인 값이 같게 만들려면 한쪽에 마이너스 있어야 된다 소리야.
네.
코사인은 일, 사, 사분면에서 모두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돼. 탄젠트도 일, 사, 사분면에서 부호가 다르니까 한쪽에 마이너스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이게 음각 공식이야. 그러면 없던 코사인에서 마이너스가 없는데 마이너스 만들어내도 상관없지. 그래서 얘가 중요해. 얘 때문에 하는 거야. 얘 때문에. 가시를 먹었는데 먹기 전에처럼 가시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다, 마이너스를. 라고 꼭 기억을 해두세요.